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요즘 화이트 감성의 게이밍 PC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는데요. 저희가 자주 소개드리는 케이스와 일체형 수냉 쿨러들이 대부분 좀 가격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일단 고객님들께서 생각하시는 예산과 사용 용도에 맞춰서 나름 저렴한 화이트 감성의 PC 견적을 얼마든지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딱 이백만 원 정도로 꾸며진 멋진 화이트 감성의 게이밍 피씨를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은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하드웨어를 선정했고요. 이렇게 멋지게 조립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딱 보니까 눈에 띄는 부품들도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번 시스템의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Core 아이 파이브 만 이천사백 에프입니다. 간단한 게임과 업무 정도를 사용하시는 용도로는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씨피유입니다. 마더보드는 씨피유에 비해서 가격이 좀 있는 제품이죠. 화이트 감성을 위해서 선택하신 ASUS의 알오지 스트릭스 비 육육공 에이 게이밍 와이파이 디 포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팀그룹의 티포스 델타 화이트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갤럭시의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육공 Ti 이엑스 화이트 오씨 모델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채굴이 중단되면서 중고 매물에 대한 걱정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저희 싸이오닉에서는 무조건 모든 하드웨어를 신품으로 제품의 시리얼 번호와 봉인실 미개봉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고객님께 영상을 찍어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절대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장장치는 마이크론의 크루셜 피 파이브 플러스 오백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하단에 장착된 파워 서플라이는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 투 풀 체인지 칠백 와트 화이트 제품으로 구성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꾸며진 케이스는 다크플래시의 dlx 이십일 알지비 mesh 강화유리 화이트 모델에 조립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sleeving 케이블도 빠질 수 없겠죠. 싸이오닉의 custom sleeving 케이블 all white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과 그래픽카드 팔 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 씨피유를 냉각해주는 일체형 수냉쿨러는 맥스엘리트의 모스라 삼육공 에이알지비 화이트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씨피유를 냉각해주는 펌프와 호스까지 모두 엘이디가 점등되는 엄청난 튜닝 효과를 보여주는 일체형 수냉쿨러인데요. 저희도 처음 조립해봤는데 이렇게 정말 튜닝의 절정을 위한 구성으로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 하단에는 다크플래시의 엘피 사십 에이알지비 커버까지 깔끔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측면에 냉각팬 두 개를 추가하고요. 후면 배기팬을 교체 후 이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를 ASUS의 아우라 싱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손쉬운 엘이디 제어가 가능하도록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좀 은근히 복잡하긴 해요. 그래서 직접 조립이 어려우시다면 주변의 전문가에게 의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백만 원 예산으로 꾸며진 멋진 화이트 감성의 게이밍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화이트 감성의 게이밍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이 위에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과 다양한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